하신 분들 다 함께 기념 촬영 한번. 경례. 해병대 제일 사단 오 급 원태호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령 노운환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패 해병대 제일 사단 중위 조성민, 표창패 해병대 제일 사단 원사 박종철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병대 제일 사단 예비군 김혜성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해병대 교육훈련단 상사 장덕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패 우창군 방위협의회 박종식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활짝 웃는 미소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에 카메라 바라보시고 네, 기념 촬영. 네, 좋습니다. 시장님 그리고 수상자분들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십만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죠. 입니다. 네, 함께 기념 촬영 네, 정면 바라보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령관님께서 메달 직접 네, 전수 정면에 카메라 바라보시고요. 네, 기념 촬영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달 직접 달아주셨습니다. 네, 함께 기념 촬영도 진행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직접 깃발을 매주고 계시겠습니다. 네, 수치가 달린 깃발이 주어지면서 수상의 기쁜 미소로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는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병역 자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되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물자를 상비 전력 수준으로 높이고 첨단 기술을 적용한 개정, 개정하는 등 예비군 권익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지역 경제 또 지역 안전에 중요한 파수꾼이 이 예비군이라 생각을, 현장에 가 있는 분들 뭐 여러, 여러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남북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만약에 바뀐다면은 전국이
오십육 주년 예비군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예비군은 천구백육십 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비상근 예비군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대인 포항 특정경비지역 예비군 일동은 국가 보위와 지역 수호에 우리는 북한의 어떤 도발 직동도 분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대비태세를 완비한 데 최선을 이십사 년 사월 오일 특정경비지역 예비군 대표 이도우.
활짝 미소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취하면서 기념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예비군 창설을 기념하고 향토방위의 임무를 새롭게